몬드를 지키는 수호 집단이자 서풍매 등으로 불리는 페보니우스 기사단은 약 천년 전에 바네사에 의해 창립되었다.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창립한 바네사는 역대 가장 강력한 대단장이었다고 한다. 보통 역대 대단장들은 이명을 한 개씩만 가지고 있는 반면 바네사는 민들레 기사, 라이온 기사라는 두 가지의 칭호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 바네사의 시절에는 마신이나 마수들이 한창 날뛰던 시기인지라 약할 수가 없다는 것이 정설이긴 한 것 같다. 페보니우스 기사단은 모두가 군사 조직 정도로만 알고 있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로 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 대표적으로 치안 유지의 행정 업무, 사법부의 역할까지 하고 있다고 하는데, 다른 국가들은 이런 기관들을 체계적으로 나눠서 운영하지만 이걸 혼자 운영하는 진의 능력은 진짜 미친 게 맞는 것 같다. 현재 리사가 일하는 곳인 페보니우스 도서관은 원래 귀족들의 목욕탕이었다고 한다. 하지만 여명의 기사였던 다이루크의 조상님이 이곳을 갈아엎고 도서관으로 개장해버렸다고 한다. 이 도서관에는 티바트에서 가장 많은 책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의문의 화재로 인해 예전의 육분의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고 한다. 유저들은 노엘이 페보니우스 기사단에 입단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의문을 품고 있다고 한다. 자유의 도시답게 실력만 된다면 무조건 받아준다고 하는데, 노엘을 받아주지 않는 이유는 노엘이 세상의 부조리와 가혹함에 상처받는 것을 원치 않아 진이 보류하고 있다고 한다. 그런데 이 말은 현재 페보니우스가 썩을 대로 썩어 페보니우스 기사단은 생각보다 전력이 강한 편이라고 한다. 현재 몬드의 병력이 거의 없음에도 치안 유지와 타국으로부터의 압박조차 받지 않고 있고, 바람의 사신수 중 서풍의 매를 담당할 정도의, 또 기사단의 대단장은 남풍의 사자로 따로 분류될 정도로 홀로 기사단과 맞먹을 정도라고 하니 빨리 바르카가 나오면 좋을 것 같다.